공을 차거나 이럴 때 이제 스트레스 푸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공이 보이면 이제 사람이 눈이 돌더라고요. 공을 쫓아가고 슛을 하고 싶고 골을 넣고 싶고 이기고 싶잖아요.
여기 충북 제천 세명대학교에 축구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겨울 추운 날씨에도 풋살장으로 나오는 이들.
저는 이 축구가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이 팀이 안 없어졌으면 좋겠거든요.
40몇 년을 살아오면서 해보지 않았던 그런 자세? 여자들은 사실 공찰 일이 뭐 피구나 뭐 발야구 요 정도 잠깐 하는 거 외에는 없었잖아요.
공 하나로 연결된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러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세명대학교 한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의 박정수 교수입니다.
평일 저녁 시간, 한의대 두 교수님이 어딘가를 향합니다.
한의대 건물이랑 축구장이랑 되게 가까워서 편하시겠어요.
네, 제일 큰 이점이죠.
아, 그게 좋긴 한데 제가 저번에 여기서 아침에 연습했거든요. 아침에 연습하는데 학생들이 보여요. 그럼 학생들이 보면서 교수님! <laughs> 교수님! 네, 부르기도 하고 그랬어요.
파이팅 해주기도 하고 그래요, 학생들이.
아, 네, 속으로 막 부르지 말라고, 하는 척 하지 말라고.
가장 먼저 도착한 교수님들이 준비하는 동안 다른 분들도 하나 둘 모습을 나타냅니다. 풋살장이 어느새 사람들로 북적해졌네요. 세명대 여성축구 교실은 교수와 학생 그리고 지역 주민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나 제가 교수지 학교를 벗어나면 제가 그들에게 교수는 아닌 거잖아요. 친한 언니일 수 있는 거고 또 조언을 해주는 선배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저는 자교 출신이기 때문에 후배를 대하는 마음이거든요.
제가 사실 교수님이 계신 줄 몰랐었거든요. 한의과 교수님이라고 하셔가지고 좀 살짝 놀랬지만 동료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이제 재밌게 즐겁게 했습니다.
저희 둘이 이제 처음에 3명 시작할 때 그 중에 2명.
네.
학생이랑 이렇게 좀 스포츠를 하는 게 뭔가 이상하진 않으셨는지.
아니요, 그런 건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히딩크 감독이 우리나라에 부임했을 때 이렇게 위계 관계가 있는 게 너무 안 좋다고. 그래서 저도 그냥 애들한테 꼬실 때도 여기선 다 반말해도 되고 이름 불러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교실 이름이 여학생 축구 교실이거든요. 그래서 교수도 해도 되나요? 제가 오히려 <laughs> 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었는데 여학생 축구 교실이 생겼다 그래서 그때 이제 신청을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너무 사람이 없어서 폐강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사람이 없어서 원래 폐강되는 수순이었는데 저희 선생님, 그러니까 민호 쌤이 그냥 해주기로 하셨대요.
잠시만요. 발목 고정. 그대로 밀어요.
그렇지, 그대로 하면 돼요. 오케이.
적은 인원에도 수업을 개설한 조민호 감독님. 이렇게 보니 어딘가 낯이 익습니다. 알고 보니 슛돌이 1기 출신이라네요.
혹시 그 전에 슛돌이 나오셨던 적이 있다고 들었는데 언제 그거 찍으신 거예요?
네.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제가 6살, 7살 때니까 2006년? 2005년 때 슛돌이 1기에 나왔었습니다. 저희가 공곡으로 올릴 때 슛돌이 1기 출신이랑 한다고 이렇게 같이 올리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네, 잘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이 여자축구를 시작한 게 제가 축구를 재밌게 했을 때를 기억해서 만든 거예요. 이제 그 축구가 재밌었을 때 제일 많이 늘고 실력이, 그리고 축구를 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축구화도 사고 뭐 운동복도 사고 하는 그 기분을 알려주고 싶어서 시작을 한 건데, 보셨다시피 모두 다 축구화를 신고 하세요. 그만큼 이제 축구가 재밌다는 얘기니까 저는 굉장히 올해 행복해요. 늘고 계시는 걸 보니까 좀 행복해서 오히려 저도 더 많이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 같아요. 네. 기분 좋죠.
감독님은 행복했다던데 축구화를 새롭게 신은 이들은 어땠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좀 궁금한 호기심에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뭐가 재밌어서 저렇게 교수님들 하시지? 해서 재밌어요. 지금까지 40몇 년을 살아오면서 해보지 않았던 그런 자세, 그런 손동작이라든지 발동작, 남성들 위주의 스포츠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축구, 여자는 피구, 약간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인 그런 사고에 저도 좀 길들여져 있었지 않았을까.
피구라는 거 종목 자체가 누군가를 죽이고 이렇게 아프게 하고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건 어쨌든 이제 누군가가 협동을 통해서 뭔가 하고 어쩌다가 골을 넣게 되면 정말로 이렇게 희열이 이제 따르게 되는 그런 운동이어서 지금이라도 해서 다행이지만 예전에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학교의 교수로 있다 보니까 학생들의 불평불만이나 그런 소식을 많이 듣게 되는데 애들이 가장 큰 불만 중에 하나가 일단 제천이란 도시에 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저도 동감을 하는 게 제천에 있으면서 저도 뭘 배워보고 싶으면 어디 가르쳐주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게 여자 축구 교실이 생겨서 기회가 생겼고 만약 예전에도 이런 기회가 있었다라고 하면 저는 예전부터 했을 것 같긴 해요.
다들 축구를 통해 정말 많은 것을 얻은 것 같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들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일단 이 축구 교실이 쭉 유지가 됐으면 좋겠고, 제일 처음에는 이제 3명에서 시작해서 풋살의 한 팀도 구성하기 힘들었는데 지금 이제 전원 오시면은 5대5 경기 정도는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 되면 이제 서로 서로 포지션도 정하고 뭐 전략도 이렇게 짜고 뭐 이렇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세명대 이름 널리 알리고 싶죠. 세때녀, 세명대의 골 때리는 그녀들. 감독님이 그러셨어요. 축구는 소통의 운동이라고. 좀 내가 공을 잘못 보내더라도 그 패스를 받는 사람을 보고 그다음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결국에는 구기 종목을 혼자 할 순 없잖아요.
축구로 시작된 특별한 인연. 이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더 많은 여성이 함께 뛰는 날을 꿈꾸며.